Hola.
Hola, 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에디트 에디터 H입니다. 저는 지금 포르투갈의 포르투라는 도시로 한 달 동안 사무실을 옮겨서 살고 있습니다. 이 포르투의 가장 아름답다는 도루강가 히베이라 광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리뷰의 주인공은 LG G7 ThinQ. 포르투에서 현지 유심을 넣어서 계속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제가 특징적인 변화를 중심으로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아쉬웠는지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찬찬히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많이 바뀐 게 뭐겠어요?
이름이지. 씽큐?
ThinQ. 그치, 이름이 바뀌었지. 하지만 먼저 뭐 컬러랑 디스플레이 얘기를 해볼게요. 컬러는 세 가지인데요. New Moroccan Blue, 그리고 이 New Aurora Black. 되게 예쁜 raspberry rose 컬러의 세 가지가 나왔어요. 디자인은 사진으로는 제가 좀 기대를 안 했었는데 실물을 보면 실물의 광택 같은 게 훨씬 더 예뻐요. 개인적으로는 블랙 컬러가 가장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가장 극단적인 변화 중에 하나인 디스플레이 얘기부터 해볼게요. G7 ThinQ는 요즘 트렌드대로 베젤을 최소화한 bezel-less 디자인이에요. 그 과정에서 여기 상단 부분에 노치 디스플레이가 들어갔죠. 노치 디자인이 좀 호불호가 갈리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저는 솔직히 뭐 계속 쓰던 디자인이라 그런지 익숙해서 오히려 이게 좀 더 미래적이고 당연한 걸로 보이는데 뭐 취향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죠? 상단에 노치 디자인 때문에 쓰면서 불편한 점은 사실 없었습니다. 그리고 LG는 이거를 New Second Screen이라고 불러요. 새로운 두 번째 화면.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건지는 알겠는데 약간 네이밍 센스가 좀 별로죠? 일부 사용자들이 노치 디자인을 선호하지 않는 이유는 당연히 보기에 좀 별로라서 이런 거는 아니에요. 풀 스크린으로 사용할 때 화면 일부가 애매하게 잘릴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런 점을 의식해서 미리 만들어 놓은 설정 기능들이 눈에 띕니다. New Second Screen 설정에 들어가면은 이 부분에 컬러를 채워 넣어가지고 눈에 띄지 않게 블랙 화면으로 처리할 수 있어요. 컬러도 여러 가지가 있네요. 자주색을 선택을 하면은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들어가서 가운데 화면이 잘려 있다는 느낌이 들지 않아요. 현란한 무지개 색깔도 있는데 이거는 제 취향은 전혀 아니네요. 이걸 좋아하는 분들도 있겠죠? 그리고 심지어 앱 곡률까지 조절할 수 있는 등 상당히 세심한 설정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유튜브 같은 데서 전체 화면으로 영상을 볼 때는 이 노치 부분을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화면 일부가 잘리지 않습니다. 아이폰 10 같은 경우는 노치 디스플레이를 적용하면서 배터리 잔량 숫자가 알림바를 내려야만 보여서 불편했는데 이건 한 번에 배터리 잔량을 퍼센트로 확인할 수 있어서 좋네요. 다만 노치 디스플레이는 상단 좌우가 나뉘어 있는 편인데 이런 특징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인터페이스가 없어서 아쉬웠습니다.
아마 조만간 제 목소리를 듣고 <laughs> 업데이트가 되지 않을까요? 디스플레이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건 밝기입니다. 진짜 밝게 만들었어요. 제한적이긴 한데 순간적으로 최대 1000니트 밝기의 super bright 디스플레이를 지원합니다. 제가 예전에 V30로 찍은 서울 영상이 굉장히 반응이 좋았기 때문에 그 뽕에 취해서 지금도 G7으로 계속 영상을 이렇게 찍으면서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유럽의 이쪽 나라들은 해가 진짜 세요. 그때 부스트 모드를 잠깐 활성화를 하면 일시적으로 밝은 대낮에도 야외 시인성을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 최대 3분까지 사용 가능하니 적재적소에 사용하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이번엔 새로운 오디오 기능을 좀 설명드릴게요. 솔직히 여러분 이걸 조금 알아줘야 돼. LG가 오디오에 신경을 되게 많이 써요. 왜 이렇게까지 스마트폰에 할 정도로 공을 많이 들이는데 G7 ThinQ도 전작들처럼 하이파이 quad DAC을 지원합니다. 그 중에서 이번에 재밌는 거는 boombox 스피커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스마트폰 바디 자체가 스피커의 울림통이 되어주는 원리인데요. 안이 비어있는 박스 같은 데 올려서 음악을 들으면 바로 즉각적으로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을 이용해서 저음역대 음향을 6데시벨 이상 높일 수 있다고 해요. 제가 실제로 써보니까 소리의 선명함이 약간 떨어지기는 하지만 블루투스 스피커를 연결하지 않고 스마트폰만으로도 상당한 출력을 만들 수 있다는 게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저음이 강조되는 음악을 틀었을 때는 더 효과가 좋습니다. 폰박스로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와인잔으로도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Tonight, don't you hit me with a rain check. Tell me you got it right now. Oh, you got it right now. Tell me you got it right now.
요거는 한번 직접 들어보시면 신기하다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다만 다음에는 G7이든 V40든 스테레오 스피커를 넣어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카메라 얘기할 차례죠. 카메라는 일단 전면 카메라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LG 스마트폰 카메라의 전면 셀카 카메라 그동안 어땠나요? 좀 이상할 만큼 화질이 인색했거든요. 뭐랄까? 피처폰 감성? 저는 이게 약간 뭉개지는 화질이 떨어지는 맛이 있어서 예쁘게 나와서 <laughs> 좋아하긴 했는데 f1.9에 800만 화소 전면 카메라로 대폭 업그레이드하면서 셀카가 굉장히 선명해졌습니다. 한번 찍어볼까요? 찰카. 후면 카메라를 볼게요. 여전히 일반각과 광각의 듀얼 카메라죠. G7 ThinQ에는 작년에 나온 V30와 똑같은 카메라가 들어갔습니다. 이 부분이 저는 좀 아쉬워요. 왜 그랬을까요? 우리는 작년에 쓰던 센서로도 좋은 카메라를 만들 수 있다, 뭐 이렇게 과시하고 자신하는 걸까요? 사진 결과물을 조금 보면서 얘기를 해볼까요? HDR 촬영 결과물이 꽤 인상적입니다. 진짜 심한 역광에서 촬영해도 노출차를 잘 잡아줘요. 일몰 때 해를 등지고 역광으로 사진을 찍었는데 피사체가 시커멓게 되거나 하늘이 하얗게 뜨지도 않고 잘 나왔죠. 다만 G7 ThinQ는 컬러가 좀 강하게 표현되는 편이라서 자연스러운 색감을 좋아하는 분들은 아쉬울 수도 있겠어요.
피사체에 최적화된 촬영을 도와주는 AI 카메라 기능도 19가지로 좀 더 다양해졌습니다. 포르투의 풍경을 한번 이걸로 찍어볼게요. 찰칵. 동영상 촬영에서는 제가 V30에서 그렇게 좋아했던 로그 촬영 기능이 빠졌더라고요. 대신 HDR10이 들어갔습니다. 전문가 모드에서 HDR10을 활성화할 수 있는데요. 이것도 꽤 매력적입니다. 제가 영상을 지금 찍어보고 있으니까 그거는 나중에 제가 만든 작품에서 확인을 하시죠. 물론 편집이 언제 끝날진 모르겠어요. 밀린 게 많아서. 마지막은 G7이라는 이름에 붙어있는 그것, LG의 인공지능 브랜드인 ThinQ에 대해서 간단하게 언급해 보겠습니다. 다들 왜 스마트폰 이름 뒤에 ThinQ를 붙였는지 의문을 표하더라고요. 저는 이게 조금 미래를 본 판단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인공지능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LG가 아니더라도 모든 기업이 주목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요즘 스마트폰들 진짜 너무 좋잖아요. 더 이상 기능이 막 더 들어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것들을 어떻게 활용할지를 고민할 타이밍이라는 거죠. AI를 활용한 사용자 편의성에 대해서 계속 노하우가 쌓이다 보면 주변 기기와의 연동성도 견고해지고 이전까지와는 좀 다른 차원의 편리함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G7 ThinQ인가 보다. 뭐 요런 저의 생각입니다. 자, 이상 G7 ThinQ에 대한 간단한 저의 사용기였습니다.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 또 만나요! 관광지에서 다들 날 보고 있어. 저 여자는 뭘까? 뭔데 저기서 스마트폰을 이렇게 들고 계속 얘기를 할까? 쑥스럽네요. 여러분 안녕. 차오.